다시 배운다라는 셈치고 처음이다라는 마음으로 다시 진행할 거니까 네, 잘 따라오세요. 자, 그러면 수투의 문은 누가 열었어요? 제목 좀 볼래요?
내가.
제목이 뭐예요?
함수의 극한.
그렇죠. 제목은 함수의 극한 빠밤. 제목 적으세요. 필기 다 하세요. 자, 함수의 극한입니다. 그죠? 여러분들 뭐 다 머릿속에 기억날 거예요. 뭐 좌극한, 우극한 이런 거. 다시 한번 설명드리죠. 자, 그러면 우리가 처음 배운 사람도 있으니까 자, 이 극한이란 말, 그죠? 이 극한이란 말은 우리가 실생활에서도 잘 쓰지 않는 말이죠. 극한이란 말. 선생님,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내가 극한을 찾아봤어요. 어디에서? 사전에서. 뭐라고 나와 있더라? 사전에서 보니까. 자, 극한이란 말은 사전적 용어가 적어봐. 어떠한 사물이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는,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는 자, 한계다라고 네이버 국어사전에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극한이란 말은 우리가 실생활에 잘 쓰진 않지만 쉽게 말하면 뭐예요? 어떤 사물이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는 뭐예요? 한계. 요 한계가 포인트예요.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는 어떤 값, 그죠? 그 값이 바로 극한이라는 얘기죠. 그럼 이걸 이제 우리가 함수에 접목을 한다. 그러면 이런 말이 되겠죠. 이건 안 적어도 돼, 얘들아. 자, 예를 들어서 y는 x분의 1이라는 어떤 함수가 있습니다. 이거 무슨 함수지? 당연히 유리함수지, 얘들아. 그럼 질문 한번 해볼까? 자, x 값을 내가 5로 보내고 싶어. 정의역을 5로 보냈어. 그러면 이 전체 함수 값은 어디로 갈 수밖에 없어? 당연히 5분의 1로밖에 나아갈 수 없지. 그게 바로 5분의 1이 바로 뭐야? 극한값 또는 극한이라는 거야. 되게 쉬운 개념이죠. 그래서 이 극한이라는 것은 이런 사전적인 용어가 있다. 그러면 극한이라는 것을 우리가 앞으로 쓸 때 이렇게 한글로 극한 이렇게 쓸까요? 아니죠. 자, 아까 얘기했지만 극한은 한계야. 우리 영어로 한계를 뭐라 그래? 그렇지. 한계 없다는 영어로 어떻게 표현해? limitless라고 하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가 극한을 우리가 LIM 이렇게 쓸 겁니다. 뭐의 약자예요? limit. 물론 선생님은 L자는 이렇게 안 쓰지만 한번 멋을 부려봤어요. 괜찮죠? 네, 그래서 limit를 우리가 앞으로 한계, 극한이라는 표현을 우리가 앞으로 limit라고 할 겁니다. 자, anyway. 자, 그럼 이제 첫 번째부터 이제 바로 좀 스피드하게 진행합니다. 네, 처음처럼 이렇게 자세하게 안 할 거고요. 그러면 제일 먼저 우리가 이제 무엇을 먼저 확인하냐면, 자, 극한을 조사하라 라는 문제부터 이제 우리가 풀 겁니다. 뭐 하라고요? 극한을 조사해봐라 라는 문제부터 풀 거야. 그러면 극한을 조사하라고? 이건 무슨 조사야 도대체? 그러면 이 극한의 조사를 선생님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풀어주면 이런 얘기야. 극한을 조사하라. 이 얘기는 어떠한 주어진 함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함수 fx가 있는데요. 이 함수 fx에서 이렇게 해서 정의역 x를 어디로 보낼 때? A로 보낼 때, 정의역 x를 A로 보낼 때, 선생님 a가 얼만데요? 몰라요. 그래서 이 a는요 어떠한 상수가 될 수도 있고요. 또는 자, 이거 다 알지 얘들아? 이게 무슨 기호죠?
무한대 기호죠? 또는 자, 요거 무슨 기호죠? 마이너스 무한대, 플러스 무한대. 그러면 질문 한번 하자. 무한대는 얼마야?
몰라요.
그렇죠. 무한대는 값이 아니야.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야. 그래서 무한대, 다시 말하면 극한값이 딱 보니까 무한대야. 그러면 값을 구하라 그랬으면 값은 뭐라고 해야 돼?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해야 돼. 알겠죠? 무한대는 다시 한번 값이야, 값이 아니야? 값이 아니야. 무한대는 그냥 상태야, 상태. 점점 커지고 있는, 무수히 커지는 상태이기 때문에 얘를 값으로 하면 no no. 그렇죠? 그럼 플러스 무한대는 의미가 뭐야? 플러스 방향으로 가장 큰 값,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마이너스 무한대는 마이너스 방향으로 가장 큰 상태 또는 큰 수, 뭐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렇죠? 하지만 값을 구하라 그랬으면 무한대는 값은 아니다라는 그런 차이 좀 기억하시고요. 자, anyway, 그래서 요 알파라는 요 놈이 얘들아 플러스 무한대가 될 수도 있어요. 마이너스 무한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또는 어떠한 상수가 될 수도 있다, 없다? 있습니다. 네, anyway, 그랬을 때 요 정의역을 A로 보낼 때 그 다음에 이제 뭐를 조사하는 거야? 중요한 것은 바로 함수값. 잡아. A로 보낼 때 중요한 것은 fx의 값을 뭐하라? 조사하라. 이게 바로 극한을 조사하라 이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단순한 말에서도요, 굉장히 중요한 거 발견했습니까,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건 바로 이거야. A로 보낼 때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A를 대입할 때와 A로 보낼 때가 다른 거 아시죠? A를 대입할 때는 바로 무슨 값이야, 그게?
함수.
그렇지, 그건 함수값이야. 우리가 제일 구분해야 되는 게 뭐냐면 극한값을 함수값으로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어. 물론 이따 문제 풀겠지만 함수값은 A를 X에다가 대입한 거야. 그게 함수값이고, 극한값은 A로 보낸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A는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그러니까 A보다 미세한 양이지만 작거나 큰 값이 X로 들어가는 거야. 이해됐니, 얘들아? 그러니까 보내는 거와 대입은 다른 거야. 알겠지? 대입은 함수값을 의미하는 거고 보내는 게 바로 뭐야? 극한값을 의미하는 거야. 알겠지? 무슨 말인지. 네, anyway. 그래서 자, 이렇게 fx에서 x를 a로 보낼 때 fx를 조사하라. 이게 바로 극한을 조사하라 이 얘기인데, 선생님 저희는 말이 긴 거 너무 싫은 거 아시잖아요. 네, 알고 있죠, 내가. 그래서 이거 우리가 자, 이렇게 지금 너무 긴 이런 말을 앞으로 하나의 어떤 기호로 딱 표현합니다. 그게 바로 뭐니? 적어봐. LIM, limit. 그 다음에 X 화살표 A fx. 자, 요 안에 이 의미가 다 함축되어 있는 거야, 지금. 그죠? 다시 한번, 자, limit x를 a로 보냈을 때 fx.
요 짧은 요 기호 안에 어떤 의미가 들어있어? Fx에서 x를 a로 보냈을 때에 이 fx를 극한값을 한번 조사해 봐라라는 게 요 의미란 말이야. 알겠니, 얘들아? 그래서 요 말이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이제 기호로 표현할 거고, 얘가 이제 얼마? 뭐 알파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이해됐니, 얘들아? 그래서 도현이 들어야지 너? 잘 듣고 있어? 네. 이거 안 들으면 이제 수투 이제 끝이야. 앞에부터 잘 들어야 돼. 도현이 수투 한번 했어, 안 했어?
했어요.
했어요? 어디까지 했어요?
끝까지.
끝까지 했어? 다 아는 거야?
네?
다 알고 있었어? 좋아요. 되게 잘해. 네. 자, 그래서 요 말이 바로 그런 얘기구나. 다시 한번 fx에서 x를 a로 보냈을 때의 극한값을 조사해봐라. 그죠? 극한값을 한번 구해봐라. 이게 바로 limit x를 a로 보냈을 때 fx다. 이해되시죠? 되십니까? 네. 자, 그러면 또 스피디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여기서부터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이제 재밌게 문제도 풀 거야. 자, 그러면 자, 극한이 뭔지 알았다, 교육. 그러면 두 번째 뭐가 들어가 이제? 본격적으로 극한을 구할 거야. 자, 두 번째 제목, 그래서 제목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극한의 종류. 이렇게 제목이 들어가면 되겠죠. 극한의 종류. 자, 배운 사람 얘기 좀 해보세요. 극한의 종류, 어떤 극한과 어떤 극한이 있었지, 얘들아? 그렇죠. 네, 나이스. 그렇죠? 그래서 극한의 가장 포인트가 바로 좌극한과 우극한. 요거 확인하는 게 사실 극한의 생명이야. 그치? 극한의 종류는 좌극한과 우극한 이렇게 두 개가 있다라는 건데, 선생님 왜 그렇죠? 그래서 내가 간단하게 그래프 하나 그릴 테니까 니네도 이쁘게 정리해 놓고요. 자, 이렇게 x축과 y축이 있습니다. 여기 선생님이 이렇게 해서 fx라는 함수를 뭐 x 플러스 1로 이렇게 잡을게요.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 주어진 함수에서 자, 선생님이 이제 뭐를 구하고 싶냐면 x가 1일 때를 한번 내가 확인해 보고 싶은 건데, 물론 요 함수 fx에다가 x에 1을 대입하니까 얘들아, 여기다 1 대입하니까 y는 얼마니? 그쵸? 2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당연히 이제 2가 되겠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우리가 극한을 한번 확인해 볼 거야. 그래서 내가 아주 친절하게 그래프까지 아주 이쁘게 그렸죠? 네, 친절한 길건씨. 자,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 내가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limit x를 내가 1로 보냈을 때의 fx를 내가 구하고 싶은 거야. 이게 그래서 뭐를 구하라는 얘기야? fx에서 x를 1로 보냈을 때 뭐를 구하라? 극한값을 구하라. 이 얘기지, 얘들아. 그러면 여러분들은 앞으로 얘를 어떻게 나누셔야 됩니다. 무조건. 맞죠? 자, 무슨 극한, 무슨 극한?
당연히 그렇죠. 좌극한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우극한. 이렇게 당연히 두 개로 나누셔야 되겠죠. 선생님, 왜 두 개 나눠져요? 당연하지, 얘들아. X를 1로 보내는 상황인데 1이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1로 보내는데 1로 가는 경로가 몇 개 있어, 얘들아? 두 개가 있더란 얘기야. 자, 어디서 1로 갔을 때 1의 왼쪽에서 1로 가는 경로도 있지만 또 어떤 경로도 있어, 얘들아? 1의 오른쪽에서 1로 가는 경로도 있더란 얘기야. 그래서 1로 보내는 이 루트가 몇 가지가 있더라, 얘들아? 두 가지가 있더란 얘기지. 그치? 1의 왼쪽에서 1로 가는 그 경로가 있고 1의 오른쪽에서 1로 가는 경로가 있죠. 그러면 1의 왼쪽에서 1로 갔을 때의 극한값을 에브리바디 왼쪽이니까 무슨 극한 쓸까? 그렇죠. 얘를 우리가 이 좌극한이다라는 말을 쓸 거고요. 선생님 저거 다 알고 있어요. 알고 있지만 다시 한번 정리하는 거야. 그치? 내일부터 또 새로운 거니까 오늘 다시 한번 정리하는 거야. 자, 두 번째 그러면 1의 오른쪽에서 접근하는 극한을 에브리바디 무슨 극한? 그렇죠. 얘를 우극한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얘들아, 그러면 그래프 보고 얘기해봐. 자, 이 함수 fx에서 x는 1로 보냈을 때 좌극한 얼마야? 그렇죠. 왼쪽이니까 얘를 이 그래프의 왼쪽 부분이니까 얘를 따라 올라가는 거야. 어디까지? x를 1로 보냈으니까 1까지. 하지만 1을 대입하는 개념은 아니란 얘기야. 그거 좀 기억해. 그래서 1까지 올렸을 때 y값이 얼마야? 2가 되는 거. 자, 질문. x 1로 보냈을 때 우극한도 얼마야? 그렇지. 그런데 이걸 잘 아는데 이제 페이크 들어간다. 잘 들어. 여기를 구멍을 뽕 냈어. 선생님이 이렇게 구멍을 뽕 내고 여기에 1,1에다가 색칠을 이렇게 했다. 자, 이러면 또 달라지죠. 자, 질문해보자. x 1로 보냈을 때 좌극한 얼마? 그렇죠. 우극한도 얼마? 그러면 얘는 무슨 값이야? 그렇죠. 요거 주의하라 그랬어. 알겠지, 얘들아? 그래서 1을 대입한 함수값과 극한값은 같은 거야, 다른 거야? 다른 거. 너무 중요한 얘기였어. 자, 그러면 자, 앞으로 그러면 선생님 좌극한 이렇게 우리가 한글로 세 글자 적어야 돼요. No no. 다시 한번 좌극한 표현해보자. 좌극한은 limit x를 1로 보냈는데 자, 왼쪽에서 왔으니까 얘들아 미세한 양이지만 1보다는 클까 작을까? 그렇지. 아주 조금 작겠지. 그 작다라는 의미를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꼭, 아이고, 힘이 세죠? 자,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여주는 거야. 여러분들 선배들은요, 여기다 마이너스 이렇게 0까지 붙였거든요. 이거 니네 선배들. 하지만 여러분들은 조금 간소화돼서 마이너스만 붙입니다. 그쵸? 여기는 fx가 들어가면 되겠지? 자, anyway 얼마?
당연히 2가 되겠죠. 그렇죠? 자, 우극한도 표현해볼까? 우극한은 limit x를 1로 보냈을 때 플러스 이유 알겠죠? fx 여전히 얼마다? 2다. 이렇게 좌극한과 우극한을 우리가 확인해야 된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질문. 요 두 개가 같을 때 우리가 뭐라 그랬지? 골라봐. 둘 중에 하나. 수렴, 오와 발산. 그렇죠. 이렇게 좌극한과 우극한이 상수값으로 일치할 때 우리가 수렴이라 그랬어. 좀 이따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한 문제 이제 풀어보자. 이제부터 재밌는 문제풀이 시간. 자, 17페이지 가겠습니다. 17페이지. 자, 틀린 사람은 저녁을 먹지 마세요. 너무 심했나요? 자, 17페이지 7번 갑니다. 7번. 아유, 친절한 사람. 그래프가 주어졌어. 하지만 니네 시험에서는 그래프까지 그려야 될 거야. 이따 또 하겠지만. 자, anyway. 자, fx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극한을 조사해봐라. 다 보면 안 되죠? 자, 빨리 구해봐. 6가지, 6개. 중요한 거 함수값, 극한값 잘 구분하세요. 네. 선생님 혹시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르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제 이렇게 쓰면 되겠죠. 우징은 뭐 하고 있나?
고장나가지고.
좋았어. 다 됐어요? 자, 다 된 사람은 밑에 있는 8번도 시작. 선생님이랑 수업 시간에 유제까지 같이 다 할 거야. 그러면 숙제는 뭐냐면 그 뒤쪽에 있는 이제 문제 모아 있는 문제가 있거든요. 그거를 필수 확인 문제 이런 거 그런 거 숙제 내줄 테니까 일단 유제까지는 수업 시간에 다 마무리합니다. 그렇죠. 7번은 다 됐겠죠? 네. 자, 그럼 8번도 한번 해보세요. 8번. 괜찮아요? 병욱이 왜 고민하고 있죠? 자, 1번. 지금 8번 답만 불러줄게. 얘들아, 그 7번은 답 나와 있으니까 확인해봐. 다 맞았어? 괜찮죠? 네. 자, 그러면 8번에 1번. 자, x 0 했을 때 좌극한 에브리바디 얼마? 네, 1. 자, 2번 답은 1. 그러니까 3번 답도 얼마? 1. 4번 답은 얼마? 0. 5번 답은 1. 그러니까 6번 답은 뭐야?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적으셔야겠지요. 자, 넘어갑니다. 자, 또 이제 계속 필기는 이어집니다. 세 번째.
자, 항상 중요한 건 뭐냐? 개념이 제일 중요합니다. 개념만 잘 잡혀져 있으면 어떠한 뭐 기출 문제라도 다 풀 수 있어. 개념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개념을 강조하면서 이렇게 빨리 진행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좌극한, 우극한을 우리가 마스터했다면 세 번째가 이제 뭐가 들어가냐면 수렴과 발산이라는 게 들어가는데, 자, 요 부분에서 예전의 수업과 요새 개념하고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하지만 I don't care. 왜 그럴까요? 수렴 발산에 대한 문제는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기 때문에 개념적인 부분에서 뭔가 조금 다르더라도 어차피 문제화되지 않으니까 큰 의미는 없습니다. 선생님이 그러면 요새 개념으로 좀 설명을 할게요. 자, 요새 개념은 뭐냐면요. 자, 수렴을 우리가 수렴이 먼저 확인됐으면 요새 나오는 개념은요. 발산은 그냥 수렴이 아닐 때를 다 발산이라고 해요. 요새 책은요. 그런데 예전에 여러분들 선배들이 배울 때는요, 발산도요, 발산이 아닐 때, 그러니까 발산을 논할 수 없다라는 것도 있었어요. 근데 그거는 조금 올드한 개념이었고, 지금은 자, 수렴이 아닌 것을 다 발산이라는 말을 쓰기 때문에 발산이라는 거에 대한 언급은 이제 안 하겠습니다. 물론 시험도 안 나와요. 다음 뭐 수렴하는 거 이런 거 안 나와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냥 개념이라도 그냥 기억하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자, 수렴과 발산인데 선생님은 자, 수렴일 때만 간단하게 설명을 할게요. 그러면 수렴이란 어떤 거냐? 다들 알고 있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limit x를 a로 보냈을 때의 좌극한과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limit 자, x를 어디로 보냈을 때 a로 보냈을 때의 우극한, 요 두 개가 모두 어떨 때 같은 상수일 때 중요합니다. 이 알파는요 꼭 뭐가 돼야 돼요? 상수가 돼야 돼요. 생뚱맞게 뭐 풀만 무한대 뭐 이런 거 안 됩니다. 그래서 좌극한과 우극한이 모두 무엇으로 일치할 때 알파로서 같을 때 요놈일 때, 그죠? 우리는 이 함수 fx는 x를 a로 보낼 때 그 말을 뺄게요. 그냥 fx는 뭐 한다? 수렴한다 라고 하면 됩니다. 그죠? fx는 뭐 한다? 수렴한다 라고 하고요. 자, 또 그때 요 알파를, 알파 보이시지 얘들아? 여기 뒤에 알파, 요 알파를 뭐라 부르니? 그때 요 알파를 극한 또는 극한값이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알파를 극한값이라고 한다까지만 여러분들이 개념적으로만 좀 집어넣어 보세요, 머릿속에. 그래서 수렴이라는 것은 아무튼 중요한 건 뭐야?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은 상수일 때 그냥 수렴한다라고 하면 되고요. 선생님 발산은요? 쉽게 생각해. 수렴이 아니면 뭐예요? 다 발산으로 다 치부할게요. 어차피 시험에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오니까 이 정도의 개념만 기억하라. 그죠? 자, 그러면 수렴에 대한 뭐 문제 없으니까 일단 여기까지 필기를 하고요. 이제 문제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9페이지 보세요. 아, 미안해. 18페이지. 자, 9번부터 갈 건데 선생님이 아주 또 친절한 일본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노트에다가 선생님이 많이 등장하는 그래프의 모양을 내가 몇 개만 좀 소개를 할게요. 자, 우리가 이제 요거 배우고 좀 쉬었다가 우리가 뭘 배울 거냐면 함수의 극한을 구할 때 굳이 그래프를 그리지 않아도 우리 극한 구할 수 있었어, 없었어? 있었죠. 몇 가지가 있었지, 얘들아? 총 5가지가 있어서 유형이. 그죠? 그 중에 기억나는 게 무한소분의 무한소, 뭐 무한대분의 무한대. 이게 총 5가지가 있는데 그건 이따 하기로 하고요. 그러면 그거를 배우기 전에는 어떻게 해야 극한값을 구할 수 있을까? 그 전에는 그래프를 그리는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런데 자주 나오는 그래프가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자주 나오는 그래프만 몇 개 소개할 테니까 이것도 필기하세요. 필기. Come on. 자, 제목을 좀 재밌게 이렇게 할까요? 자주 나오는 그래프라는 제목으로 이제 몇 가지만 소개할게요. 네. 네 가지만 소개하자. 자, 일단은요. 첫 번째, 자, 선생님이 지금 적는 요 그래프는, 함수는 이미 니네가 고1 때 배웠지만 다시 한번 복습하라는 얘기에서, 자, y는 x분의 1. 이 그래프 참 많이 등장해요. 어디에서? 극한값 구하는 문제에서. 많이 봤지, 얘들아? 자, 그러면 x분의 1, 요 자체 그래프만 한번 간단하게 그려봐. 이렇게 x축과 y축 이렇게 이쁘게 한 다음에 x분의 1 어떤 그래프였지? 에브리바디, 점근선 x 얼마? 0. 점근선 y 얼마? 그래서 점근선을 우리가 이렇게 시뻘건색으로 x축, y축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우리가 직각 표시까지 했단 말이지. 고1 때, 그치? 그 다음에 몇 사분면 몇 사분면? 그쵸? 1에다가 이렇게다가 3에다가 이렇게 많이 얘들아. 자, 이 그래프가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면 선생님 꼭 이렇게만 등장합니까? 아니겠죠. 만약에 얘들아, 이건 안 적어도 돼 얘들아. 만약에 y는 마이너스 x분의 1 이렇게 나왔으면 이거 어떻게 그리니? 이것도 고민하고 있어. 아니지? 얘는 그러면 몇 사 몇 사? 그쵸? 2, 4 바꾸면 되고, 또 봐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분의 2 더하기 4 이렇게 함수가 나올 수도 있어요. 다시 말하면 뭐 이런 식으로 얘들아 봐봐. limit, 자, x를 어디로 보냈을 때 1로 보냈을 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분의 2 더하기 4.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지 얘들아. 문제가. 이거 안 적어도 돼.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요 그래프의 모양을 그리셔야 돼요. 물론 이따 배울 뭐 무한소분의 무한소 이런 거 알면 그래프 필요 없을 수도 있어. 하지만 아직 지금은 모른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래프까지 확인해야 되는데, anyway 질문. 자, 요 그래프 점근선 x 얼마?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 점근선 x 얼마? 1. 점근선 y 얼마? 4. 그러면 점근선 x 1에다가 이렇게 4에다 이렇게 한 다음에 몇 4 몇 4? 그렇지. 그렇게 한 다음에 우리가 극한값을 확인하면 되죠. 자, 그러면 만약에 이제 x분의 1을 이렇게 그렸다면 여기서 내가 하나만 한번 구해볼까? 자, limit. 자, x를 내가 어디로 보낼 거냐면 x를 0으로 일단 0 말고 무한대로 보낼 거야, 얘들아. 무한대. 여기는 x분의 1. 자, 여러분들. 선생님이 너무 친절해서 그래프까지 내가 이쁘게 그렸습니다. 자, 이 그래프에서 x분의 1 그렸습니다. x 무한대 보냈어요. 극한값 얼마죠? 얼마죠? 그렇죠. 0으로 가까이 간다. 잘했어요. 이해되시죠? 그런데 앞으로 굳이 이거를 그래프까지 필요 없고 분자가 고정되어 있고 분모가 커지면 전체는 0으로 간다라는 개념도 알고 있지? 하나만 더 해볼까? 만약에 이 그래프에서 x를 0 보냈어. 자, x분의 1 얼마야? 얘기 좀 해볼래? 값은 얼마야? 그쵸? 어? 마이너스라고요? 자, x 0 보냈어. x분의 그래프 그렸어요. 극한값 얼마야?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있어. 답은 어떻게 내야 돼? 그렇죠. 존재하지 않는다. 하지만 값이 아니라 조사하시오라 그랬어요. 조사하면 답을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아니지. 좌극한, 우극한 나눠야지 얘는. 자, 다 같이 좌극한은 얼마? 마이너스 무한대. 그러니까 조사하라는 말하고 값을 구하라 말이 다른 말이야. 알지 얘들아? 그러면 조사하라 그랬으면 좌극한은 마이너스 무한대, 우극한은 뭐야? 그럼 그렇게 적어야 돼. 아, 조사하라고 서술형이 나왔는데 없다. 그럼 점수가 없지. 그지? 그건 아니야. 그러니까 조사하는 거랑 값을 구하는 거랑 느낌이 다른 겁니다. 자, anyway, 그러면 넘어가고요. 자, 두 번째, 이제 여기서부터 아마 여러분들이 좀 생소한 그래프가 나올 건데, 자, 요 그래프도 많이 등장해요. 자, 어떤 그래프냐면 y는 절대값 x분의 1. 자, 요 그래프도 많이 나오죠. 그죠? 기억나세요? 자, 우리 누가 열심히 했나 보자. 세민아, 기억나요? 이거 어떤 모양이었지? 그렇죠. 화산. 그죠? 화산 그래프라고 돼. 그렇지. 그래서 이 그래프도 간단하게 그려봐봐, 얘들아. 많이 나오니까. 자, 절대값 x분의 1의 이런 그래프는 우리가 원래 그릴 때는요, 절대값 안에 있는 x가 0보다 클 때와 작을 때로 나누는 거 맞잖아, 얘들아. 그래서 x가 0보다 크면 x분의 1이니까 요 두 개가 원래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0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어디만? 오른쪽만. 맞죠? 0보다 작을 때는 왼쪽만 이렇게 들어간다. 선생님 수업할 때 이거 무슨 모양? 네, 화산 그래프라고 내가 이름을 붙였을 것 같아요. 그죠? 기억해. 화산. 그런데 화산에서 조금 틀어지면 이제 못한다. 얘들아, 이건 어떤 화산이야? 마이너스 절대값 x분의 1. 이건 무슨 화산이야? 그렇죠. 이거는 뭐냐면 얘들아, 마이너스가 y에 붙은 거니까 y의 부호를 바꾼 거니까 무슨 축 대칭?
야, y를 바꿨는데 y축 대칭이야? 그렇지, x축 대칭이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바꿨으니까 아, 얘가 마이너스가 붙은 그래프는 얘를 뭐 하는 거야? X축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해되세요? 자, 한 번 더 물어보자 얘들아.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되면 어떨까? 마이너스 이렇게 있고요. x 마이너스 1분의 1. 이거 어때요 그러면? 자, 밑으로 화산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만큼 평행 이동하면 되죠? 그렇죠. 1만큼만 그대로 이동하면 되죠. 알겠어요? 자, 우리 병욱이가 지금 고개를 끄덕끄덕하고 이해가 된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그렇다면 문제를 못 풀면 쉬는 시간을 빼겠습니다. 병욱이는. 굉장히 좋아하네요. 자, 어디 있을까요? 나와라. 뭐 없냐 설마 문제가? 없으면 오채민이죠? 자, 미안해요. 없네요. 아니 왜 이 흔한 화산 그래프 모양이 하나도 없냐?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있네요. 아우, 다행이다. 체면이 살았네요. 네. 자, 14페이지 펴주세요. 14페이지 3번에 2번을 한번 볼게요. 3번에 2번. 자, 답지 보는 사람 나쁜 사람들. 3번에 2번. 자, x 2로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래프 보세요. 절대값 x. 오, 내가 딱 적었는 게 똑같이 나왔네, 여기. 자, 그러니까 우리는 요 그래프를 빨리 그려봐. 밑에다 그려놓고. 자, 지금 값을 구하라 그래서 조사하라 그랬어.
5, 4,
조사하라 그랬는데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하면 답이 없어. 그치? 조사하라 그랬으니까 적어야 돼. 자, 빨리 그림 그려보세요. 그러면 화산인데 아래로 화산이야. 그치? 그러면서 x를 x축으로 1만큼 딱 이동했으니까 그 화산의 골이 x가 1이 되겠지, 얘들아. 그 상태에서 x를 1로 보냈을 때 좌극한과 우극한을 얘기 좀 해보자. 좌극한 얼마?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 무한대. 우극한도 얼마?
마이너스
그렇지. 그래서 조사하라 그랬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다. 이렇게 우리가 자신 있게 얘기하면 되겠지요. 괜찮습니까? 넘어가죠. 자, 그 다음에 자, 세 번째 또 많이 등장하는 그래프 세 번째. 자, 요것도 엄청 많이 등장해. 자, 뭐냐면 y는 x제곱분의 1. 자, 요 그래프는 이제 뭐 우리 수업 시간에 했으니까. 그런데 이 y는 x제곱분의 1의 그래프는요, 실질적으로 교과 과정에는 전혀 모습을 보이지 않는 애였습니다. 그죠? 이거 배운 사람은 없을 거야. 그치? 그런데 그래프 모양은 우리가 좀 기억을 해야 돼. 왜? 그래야 이제 이런 극한 문제 풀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y는 x제곱분의 1, 요 그래프인데요. 자, 요 그래프는 지금 칠판에 나와 있어요. 어떤 그래프 나와 있니, 얘들아?
그렇죠. 자, 요 그래프는 요 왼쪽에 있는 요 그래프와 그래프 모양이 same same입니다. 이거 표시하세요. 같습니다. 네. 그래서 y는 x제곱분의 1의 그래프도 여기 지금 내가 그린 요 그래프의 모양이 동일하게 나옵니다. 동일하게. 그래서 어떤 그래프야? 우리가 이것도 화산 그래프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돼요. 알겠지 얘들아? 뭐 당연히 이해될 거야. 왜? X가 양수일 때 y도 양수니까 1사분면, x가 음수일 때 y는 양수니까 2사분면. 그러면서 x가 증가할 때 y는 감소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래프 모양 뭐하다? 똑같다. Understand 하십니까? 그러면 자, 니네가 바로 해보자. 자, 14페이지 유제 4번 1번, 유제 4번에 1번 시작합니다. 14페이지 유제 4번에 1번입니다. 오, 선생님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는데요. 그렇죠. 그렇다면 X축 대칭만 시키면 된다는 얘기죠. 네, 그러면 답은 금방 나오겠네. 자, 조사하라 그랬으니까 좌극한, 우극한 둘 다 확인해 보시고요. 둘 다 같으면 이제 하나로 쓰면 되고요. 자, 어떻습니까? 뭐 이렇게 오래 걸리냐?
마이너스 무한대.
그렇죠. 마이너스 손 안 넣어?
아니요.
괜찮죠? 맞죠? 마이너스 무한대. 이해되세요? 그래서 얘는 아래로 화산이라는 건 다 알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하고요. 잠깐 쉬었다가 하겠습니다. 그럼 4번인가요? 4번? 자, 이거 4번까지 하고요. 잠깐 브레이크 타임 갖겠습니다. 4번. 자, 그러면 또 많이 나오는 거 어떤 그래프니 얘들아? 선생님, 이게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요? 기억 안 나요? 많이 등장했던 것 중에 하나?
절대가 있어.
그렇지요. 나이스. 그래서 자, 절대값 x분의 그냥 x. 요것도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극한값에서. 그죠? 네. 자.